오히려 비거리가 더 멀리 가는 현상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연습하실 때 너무 경직되고 너무 과도한 꼬임도 결코 좋은 것만은 아니니까요. 조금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스윙을 하실 수 있도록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움을 드리는 배우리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 제가 준비한 영상은요, 백스윙 top에서 좋은 몸의 꼬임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사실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 백스윙에 꼬임이 많아야 비거리도 멀리 가고 힘을 쓰기 좋다라고 알고 계시는데요. 물론 어느 정도 그 부분은 사실이고 맞는 이야기지만 몸을 꼬우기 위해서 과도하게 몸을 수축시키고 경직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저희가 어드레스를 취하고 백스윙을 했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편안하게 갈 수 있는 회전의 폭이 지금 정도로 가정을 했을 때 여기서 조금 더 돌기 위해서는 저는 heel up을 동원을 해야 합니다. 하체가 조금 더 돌아줘야 힘이 들어가지 않은 상태로 좋은 꼬임을 유지할 수가 있는데요. 이건 제가 하는 방법이고 어디까지나 제 느낌이지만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체는 단단히 고정된 상태에서 상체만 꼬여가지고 이 꼬임이 극대화됐을 때 힘을 쓰기 좋다라고 이해하시는데요. 그 부분은 과학적으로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가 몸에 힘이 들어가지 않은 상태로 자연스럽게 힘이 빠져 있는 상태로 하체가 잡혀있고 상체가 꼬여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좋은 꼬임을 하셨다면 분명히 힘을 쓰는데 도움이 되겠지만 이런 형태의 꼬임이 아니라 안 가는 백스윙을 조금 더 돌리기 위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게 되면 숨도 굉장히 많이 차고, 그리고 마치 옆구리나 등 이런 부분이 더 막 쫙 조여지는 것 같은 느낌을 느끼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대부분 잘못된 꼬임을 느끼시는 분들은 그렇게 그 부분에 힘이 들어가고 경직되는 것을 좋은 꼬임이라고 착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얼마 전에 유튜브를 보고 레슨을 바로 들어오셨던 구독자분 중에 한 분께서도 비슷한 현상을 겪으셔서 제가 이번 영상을 그분의 아이디어로 사실은 제작을 하게 된 건데요. 백스윙의 꼬임은 그렇게 뭔가 힘이 꽉 들어가 있어야 좋다라고 이해하시는 거죠. 그렇지만 실제로는 그 꼬임은 회원님께서 저한테 표현을 해주셨을 때 어떻게 표현을 해주셨냐면, 마치 좋은 꼬임으로 치다가 자연스럽고 힘이 빠진 내가 할 수 있는 편안한 회전으로 치다가 더 멀리 치려면 그렇게 꼬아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질문을 해주셔서 제가 한번 쳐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올리셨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힘이 들어간 상태로 백스윙을 해주셨는데요. 그렇게 하고 나서 쳐보셨더니 마치 백스윙 top에서 팽팽하게 갔던 고무줄이 순간적으로 틱 끊어져서 힘을 쓸 수 없는 듯한 느낌이 든다라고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두 가지를 한번 쳐볼 텐데요. 좋은 저희 몸의 꼬임은 이런 느낌입니다. 한 번 더 쳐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방금 친 게 캐리로 한 백육십 미터 정도 나갔네요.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 또한 좀 좋은 느낌이고요. 그런데 만약 제가 이 부드러운 좋은 꼬임을 유지한 상태에서 조금 더 멀리 치기 위해서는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저는 약간의 heel up을 동원해서 몸 전체가 조금 더 회전할 수 있도록 해줄 겁니다. 딱 잡혀있는 상태에서 힘이 들어갈 정도로 꼬우는 것이 아니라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유연성을 동원을 하고 부족한 부분을 heel up을 통해서 얻었다가 칠 건데요. 그렇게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한 십 미터 정도 더 멀리 갔습니다. 지금 친 거는 한 백칠십일 미터 정도 캐리로 나갔는데요. 한 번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친 것도 한 백육십팔 미터 정도 나갔습니다. 원래 제가 치는 것보다 거의 한 클럽 정도 더 멀리 나갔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좋은 꼬임은 이런 형태입니다. 내가 조금 더 돌리면 더 돌린 만큼 힘 전달이 되고 조금 덜 돌리면 덜 돌린 것만큼 거리 컨트롤이 되는 이런 형태가 좋은 꼬임인데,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완전히 단단하게 두고 몸만, 몸만 더 꼬아서 마치 근육이 더 수축되고 긴장되는 듯한 느낌으로 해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친 공 같은 경우에도 백스윙 때 등에 약간 쥐가 나는 느낌이 날 정도로 굉장히 꼬임은 많았다라고 느끼는 듯한 느낌으로 백스윙을 했습니다. 사실 저는 이게 꼬임으로 느껴지지는 않지만 대부분 꼬임을 잘못 이해하고 계신 골퍼분들은 이 부분을 꼬임으로 이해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그렇게 표현을 한 건데요. 방금 친 공 같은 경우에는 캐리로 한 백오십육 미터 정도 나갔습니다. 굉장히 힘들고 많이 꼬은 것에 비해서 거리는 사실 별로 볼품없이 나갔는데요. 한 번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더 살살 쳐서 거리가 멀리 나가지 않는다라고 오해하실까봐 일부러 지금은 더 세게 한번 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캐리로 한 백오십육 미터 정도 굉장히 거리 손실을 많이 보면서 치고 있는 거죠. 분명히 백스윙 때 꼬임은 더 많았던, 더 뭔가 팽팽하게 꼬여있는 같은 느낌이었지만 실제로 칠 때는 공에 힘을 실을 수 있다는 느낌은 전혀 받지 못했습니다. 실제로 이 백오십육 미터 정도를 가기 위해서 제가 편안하게 한번 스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이 정도의 거리는요, 지금처럼 전혀 힘을 주지 않고 휘둘러도 제가 지금 방금 친 게 백육십일 점 사 미터 정도 나갔습니다. 전혀 힘을 주지 않고 이렇게 편안하게 휘둘러도 아까 그렇게 애써서 친 스윙보다 비거리가 더 멀리 나가게 된 거죠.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 더 몸을 꼬운다는 것은 비거리를 멀리 보내기 위함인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단단히 잡고 팽팽하게 꼬이는 것이 몸에 긴장이 되지 않고 좋은 꼬임이라면 분명히 득을 봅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잡고 돌리려고 하다가 과도하게 긴장된 근육 때문에 오히려 힘 전달을 더 잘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백스윙을 하셨을 때 몸통을 꼬으려고 일부러 막 힘을 주고 뭔가 이게 꼬인 듯한 느낌을 느끼려고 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요, 조금 더 부드럽게 회전이 될 수 있도록 너무 지금처럼 경직되고 긴장된 느낌이 나지 않도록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오히려 비거리가 더 멀리 가는 현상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연습하실 때 너무 경직되고 너무 과도한 꼬임도 결코 좋은 것만은 아니니까요. 조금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스윙을 하실 수 있도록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스윙이 나와야지만 정확도는 물론 비거리도 향상되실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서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배우리 프로였습니다.